Hi hi, 안녕하세요. 룽지언니 인사드립니다. 어, 제가 먼저 이제 인사드리기 전에 영상을 짧게 보여줬는데요. 어, 아무래도 컴포즈에서 일하다가 이렇게 이제 밥을 먹다 보면 손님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좀 급하게 먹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급하게 먹고 나니까 약간 소화도 좀 안 되고 더부룩한 느낌이고 어, 약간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효소를 챙겨 먹게 됐는데요. 효소를 챙겨 먹으니까 확실히 뭔가 소화 더부룩하던 것도 좀 빨리 가라앉는 느낌이고 소화도 조금 더 원활하게 되는 느낌이라서 어, 저처럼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함께 먹어보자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추천받아서 먹게 된 제품은 짜잔, 요거예요. 네, 엔자이딘 발효 곡물 효소인데요. 요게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효소 부문 키워드에서 네이버 쇼핑몰 일 위를 한 제품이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만큼 많은 분들이 사드시고 계시는 거니까 어, 요거도 괜찮을까 싶어서 저는 데리고 왔거든요. 근데 진짜 곡물 맛이라서 약간 초딩 입맛이잖아요. 좀 까다로운데도 요거는 되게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패키지에서 보시면 여기 지금 엔자이믹스 보이시나요? 네, 요거를 되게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요. 요 엔자이믹스란 그 아홉 가지 곡물을 사십팔 시간 발효시킨 효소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게 요렇게 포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. 가장 주된 역할을 하는 게 엔자이믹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한 포당 이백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고스란히 섭취할 수 있어요. 거기다가 보통 이제 효소라고 하면 역가 수치 많이 들어보셨죠? 여기는 따로 정제 효소된 거 없이 그냥 딱 오롯이 역가 수치 팔십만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아무래도 효소를 고를 때는 이런 것들을 하나둘 따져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이렇게 찾아본 결과 어, 제일 조금 기대 수치가 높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단순히 엔자이믹스만 함유되어 있는 게 아니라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합쳐진 신바이오틱스도 함유되어 있어요. 아무래도 바이오틱스가 있다 보면 효소가 조금 더 활성화하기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. 그래서 소화를 조금 더 빠르게 원활하게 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답니다. 어, 그리고 어, 바이오틱스는 많이들 섭취해야 된다고 하잖아요. 효소 없이 바이오틱스만 따로 섭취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요건 이제 동시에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배변 제거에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효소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바이오틱스도 함유되어 있는 환경이지만 요 조금 더 이 효소의 활성도를 높일 수 있는 환경이 있잖아요. 우리의 엔자이딘 발효 곡물 효소는 이 환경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부원료들을 함유하고 있는데요. 대표적인 부원료로는 그 다이어트 식품에 되게 많이 들어간 유기농 apple cider vinegar 분말 아시죠? 사과초모 식초라고 해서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들어가는 성분이긴 한데요. 그 성분도 여기 함유되어 있고요. 그 외에 매실 추출 분말, 양배추 추출 분말과 같은 다양한 부원료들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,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. 대표적인 포인트 네 가지를 설명해 드렸었는데요. 어, 요게 이제 분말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. 이게 고소한 곡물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이게 환 형태로 나오는 효소들도 많이 봤는데요. 환 형태로 나오는 거는 섭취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요거는 분말 형태로 되어 있는 데다가 되게 고소하기 때문에 물과 함께 섭취하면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. 어, 저처럼 이제, 어, 굳이 이제 소화 때문이 아니더라도 이제 장을 좀 시원하게 비우고 싶다던가 아니면은 밤에 자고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속이 더부룩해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, 어, 꼬박꼬박 하루에 한 포씩 효소 챙겨 먹으시면 이런 걱정 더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들 파치!